아마 summoner랑 warlord라서 무력 걱정은 없을 듯. 못 쳤다. 미안하다. 각이 틀어졌어.
어서 저자를 추격하도록.
너무 빨리 누르기도 했고. 위험했다.
적이 몰려옵니다. 어서 손을 쓰지 않으면 포위될 것 같습니다. 위험해요.
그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. 처음 보는 녀석이야.
나이스.
조심해. 전부 휩쓸려버리면 좋겠구나. 하나도 남김없이 말이야. 성공이야. 폭발이 멈췄어.
으악! 아, 썼는데 아깝다. 풍천태. 아이고야. <gasps> 살려줘요. 이야, 지려. 세로래요.
주인님을 실망시킬 순 없다. 수 있도록 협조해라.
저 악마.
<laughs> 하하, 내 거다.
향하의 연기 속으로 몸을 숨.
어! 야, 나이스. 감사. 이건 아님. 이거나 맞아라, 씨. Good. 아! 무슨 투사? 뭐 안 나오는 거보다 낫지만. 왜 안 나와, 저기서? 뭐야? 뭐야, 이거? 아이. <laughs> 내면각 좋냐고요? 예. 저 같은 util 중독자한테는 너무나 좋죠. 잠깐만요. 야, 망했다! 무력 약한 팀이었냐?
욕망의 추구.
야, 얘 도망쳐, 씨. 야, 이건 아니야.
아름다움에 다다른단다.
행복 버튼! 이게 무슨 일이야? 나도 쓰레기였어. 으아, 씨. 좋다. 영혼까지 끌어모았다, 씨.
어? 나 <laughs> 미안합니다. 나 두 칸인데요? 아니, 땅 한번 잘못 밟았다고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씨, 어? 니 땅이야 거기가? 나와 거기서. 내려와. 맞아야지. 안 맞아. 하트예요. 뭐야? 어? 나 왜? 나 <laughs> 여러분 에임이 너무 좋으면 불리해요. 로아란 게임은. 안돼! 하이. 암수 없어요. 미안합니다. 쿨타임이에요. 오우. 어? 동시에 던지네 막. 아, 좋아요. 이런 참여형. 어, 야, 좆됐다! <laughs> 미안하다. 내가 모두를 죽일 뻔했다. 나는 공대장이다. <laughs>
피할 수 있겠니?
어, 그걸 맞고 버티시네? 뭐야 이거. 나 맞았! 오. 어, 왜 뒤로 안 와? 아하. 무력 적당히. 에이. 내가 그만 때릴 거야. 과속만 줄게. 지금 인파, 워로드, 거기에 상소 이래가지고 무력이 절대 약하지가 않아요. 서포분들도 있고.
걸 내려놓고 이대로 걸?
뺏었다! 개또다젯? 갑시다.
교활하고 섬뜩한
피하고.
조심하고.
아, 기본이 4억이야. 들어가야 돼. 협카예요. 아, 이걸 에라 모르겠다. 다 때렸다. 딜 미쳤죠. 와. 와, 그냥 6억이야. 같이 올라가고. 아. 도망 안 가. 이건 딜 타임이야. 아닌가 봐. <laughs> 안 돼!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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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꺼내줄게! 기다려, 오케이. 나 일어나야 돼.
붙는 것 같아.
어우, 큰일 날 뻔했다.
없을 수는 없다. 저 별로 방해할 수 있지 않아.
아직 기다려야 돼. 지금. 와, 10억 나온다, 야. 미친. 와, 사이클 이상해서 걱정했는데. 그럴 수 있지. 아우, 씨. 반, 반, 반. 여기. 맞네. 1, 저 혼자. 근데 이거 1 솔직히 안 들어가도 되긴 해서 부담은 없어요. 그죠? 이거 치고 나와야 돼. 아까 당했죠? 하트 나 그냥 맞을게요. 괜찮, 괜찮. 저는 괜찮. 195. 10억이다. 와, 미쳤다 진짜. 개맛있다. 죽어. 야, 잘 놀다 갑니다. 아니, 10억 돌아. 강투 먹었다. 이야, 이번 주 조금 더 강해졌다고요? 또 안 볼 수 없지. 또 내가 서포 볼 줄 모르지만 근데 딜 밀어주셔서 민 거예요, 솔직하게 말하면. 볼 때마다 무섭네 좀. 쩐다, 그죠? <laughs> 나도 모르는데 일단 무공 붙은 거 좋다고 들었거든요. 아군 피해량 공격력 강화 저건 당연한 거고, 팔찌 특성도 높아가지고 치적 붙었고 아군 강화 효과도 붙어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개쩌는 것 같아요. 예. 그냥 이것만 딱 봐도 야, 씨. 나도 언젠가 한 캐릭터가 저렇게 돼 있으면 좋겠다. 지구 부셔인 느낌일 것 같은데. 이제 초월하러 가야 돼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키운 애들은 다 올라갈 애들이라서. 계정 네 번째 무풀초 만들러 갑시다. 지금 제가 해야 될 컨텐츠가 인파 악세 깎아야 되고, 창술사 무풀초 해줘야 되고, 우리 예쁜 리퍼 얼굴 깎아줘야 돼요. 예, 세 가지를 지금 해야 돼서 시간이 넘쳐나진 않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무기초월 먼저 해보자. 왜냐? 악세는 내일 깎아도 되니까. 리퍼 얼굴 깎는 게 제일 중요하다. 방송을 끄고 깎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.